오, 향기야, 엄마네. 배장미. 엄마 아들. 엄마 아들. <laughs> 응? 우리 향기네. 응? 엄마 왔네. <laughs> 엄마 왔네. <laughs>
예쁘다.
향기 이쁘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향기 뽀뽀. 뽀뽀. 옳지. 텔레비전 영화를 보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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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 구경을 해도 그 누구가 나에겐 재미없고 신나지 않네. 지금 내게 필요한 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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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뿐이야.
엄마가 우리한테 말 사랑해.
엄마가 많이 사랑해.
향기 이뻐?
향기 이뻐? 미소도 이뻐요. 향기도 이뻐요.
사랑해.
사랑해.
엄마가
아.
장미야.
장미야. 장미 사랑해. 사랑해, 우리 장미.
어?
배향기 이뻐? 우리 배미소 이뻐? 우리 미소 많이 먹어. 엄마 아들.
향기가 사랑해. 우리도 사랑해.
우리 미소 사랑해.
장미도 이뻐요.
우리 장미 사랑해요. <laughs> 아, 이쁘다. 우리 똥강아지들.
장미야.
배장미.
미소야.
미소야.
사랑해.
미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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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 누가 나에겐 재미없고 신나지 않네. 지금 내게 필요한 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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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뿐이야.
아, 이뻐.
우리 향기 이뻐?
우리 향기 이뻐?
우리 배향기 이뻐?
향기 이뻐요.
우리 향기 이뻐요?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자고 내일 놀자. 미소 잘 자. 장미 잘 자. 배장미.